오늘은 요한일서 2장 1절에서 11절 말씀 가지고 여러분들과 은혜를 나눌까 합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말씀하시기를 지금 말씀하시죠. 2장 1절 한번 봉독하셔요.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쓰면 너희로 죄를 범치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만일 누가 죄를 범하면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아멘.
아멘.
나의 자녀들아 했죠?
아멘.
내가 이것을 쓰면 말씀하신다는 말입니다. 권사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복음 전한 것도 죄를 범하지 말라고 이렇게 전하신 거예요.
아멘. 아멘.
그런데 오늘 특별히 더 죄를 범하지 말라고 또 쓴다고 그러네요.
아멘.
이게 뭔가 그 복음보다도 특별한 의미가 있는 말씀이라 그 말이죠.
아멘.
아멘. 그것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찾아서 우리가 행할 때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말씀하시고 자녀들아, 내가 너에게 이것을 쓰면 너희로 죄를 범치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권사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아버지. 아멘.
예수님이 제자입니다.
아멘.
또한 예수님이 피로서 씻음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아멘.
아멘. 그런데 그것 가지고 되는 게 아니란 말이다. 그것 가지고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또 있는 거예요. 오늘 말씀하신 또 분명히 해야 할 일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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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치 않게 하려 합니다. 만일 우리가 죄를 범하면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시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다. 아멘.
아멘.
자, 권사님 잘 들어보세요. 심판은 누가 하셔요?
하나님이 하시죠.
대언은 누가 하셔?
예수.
예수님이 하시죠?
아멘.
대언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는 걸 대언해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렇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대언자로 오셨다고 말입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께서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 말씀은 곧 하나님 말씀이고 하나님 명령이시라고 말이죠.
아멘.
그 죄를 범치 말라고 그랬거든요. 여러분들, 사람들이 그걸 간단히 생각해. 교회에 나와서 예배 드릴 때는 거룩해요. 집에 가면 달라져. 세상에 나가면 달라져.
아멘.
아니, 거기는 하나님 안 계신가? 여기에 하나님 계신데, 예수님 계신데, 성령이 계신데 달라질 수가 있느냐 그 말이죠. 지금 말씀하시죠. 아멘.
아멘.
대언자가 있으시니 아멘. 곧 그리스도 예수시라. 자, 2절 한번요.
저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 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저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라 제물신 말씀하시죠?
아멘.
여러분들 누구든지 날 따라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 지고 날 좇을 것이라 말씀하셨죠?
아멘.
우리가요 심각히 생각할 일 바로 그겁니다. 권사님, 우리는 이 세상에 죄를 없이 하려고 나선 사람들입니다. 그래 그래요. 그렇다면 내 속에 죄가 있어야 돼요, 없어야 돼요?
없어야죠.
내 죄도 다스리지 못하고서 어떻게 죄를 없이 이끌어갈 수 있느냐 그 말이죠.
아버지.
아멘.
아멘.
먼저 그래서 먼저 죄를 없이 하려면 먼저 성령을 받아야 되겠죠.
아멘.
완전히 하나님께 동행하는 사람들이 되겠죠. 하나님께 교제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되겠죠.
아멘.
하나님께 교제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 그 말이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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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니 우리 위할 뿐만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담당하신 거 같다 주셨죠?
주여.
우리가 주님 따라가는 목적은 뭐요? 내 문제 하나만 해결하려고 해서는 안 된다 그 말이죠. 아멘. 예수님이 이같이 모든 인류의 죄를 담당하신 것 같이 우리도 그들의 죄를 담당하고 나갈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 그 말입니다.
아멘.
화목제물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주여.
3절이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저를 아는 줄로 알 것이요.
우리가 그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저를 아는 줄 알미로 알 것이 말씀하셨죠?
이로써. 아멘.
무슨 말일까요? 여기 저도 보세요.
지키면.
너희들이 하나님 계시고 지금 하나님과 같이 산다고 한다. 예수님 같이 동행하고 산다고 한다. 그러면 계명 지키면은 틀림없이 예수님과 같이 동행하고 사는 것이고, 안 지키면 동행 안 하는 것이죠.
아멘. 동행 안 하는 거.
그런데 특별한 오늘 계명은 따로 있습니다. 여기서 무슨 말씀인지 이제 나올 거예요. 아멘.
아멘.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그를 아는 줄을 알 것이요. 아멘.
아멘.
그래서 4절이요.
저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되.
아멘. 그 말씀하시죠? 저를 아노라 하고 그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겠죠?
아멘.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주여.
이런 사람 있을까요? 없을까요?
않겠죠.
계명을 지키는 사람 돼야 되겠죠?
아멘.
계명을 지키는 사람 돼야 되겠죠?
아멘.
그런데 오늘 특별한 계명을 얘기하는 거예요. 특별한 계명. 여기서 좀 얘기하는 게 가만히 그 다음에요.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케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저 안에 있는 줄을 아노라.
자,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이룬 줄 아나요?
그 속에 온전한.
무슨 말이냐면 내 속에 참 사랑을 시행하게 하려고 한다는 말이다.
아멘.
권사님, 참 사랑이 있는데 거짓이 있어 없어?
주여. 없어요.
죄가 이 관용이 돼야 안 돼요?
안 돼요.
세상 것이 여기 들어가서 돼야 안 돼요? 아멘. 지금 말씀하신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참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 온전케 되었나니와 주어져?
아멘.
그럼 내가 말씀 다 지키면 될까요? 말씀 다 지키면 될까요?
사랑이 있어야지.
사랑이 있어야 된단 말이다. 완전한 사랑. 그런데 완전한 사랑은 무엇인가 이제 나와요. 무슨 말인가?
아멘.
아멘. 그 속에 온전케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저 안에 있는 줄을 아노라. 아멘.
아멘.
뭐요? 내가 예수님 안에 있나 밖에 있나? 예수님 안에 있나 밖에 있나? 하나님 안에 있나 밖에 있나? 바로 믿고 있나 바로 믿지 않고 있나? 이것을 아는 것은 내가 계명대로 그대로 지켜나가면 틀림없이 하나님 사랑 안에 거하는 가지고 하나님의 자녀이고, 계명을 지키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볼 수가 없다 그 말이죠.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계명을 지키는 사람들이 되어야 되겠죠?
아멘.
누구든지 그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 거하나니 온전케 되었나니 이는 우리가 서로 그 안에 있는 줄을 아노라. 아멘.
아멘.
제가 그 다음이요.
저 안에 거한다 하는 자는 그의 행하시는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거한다 하는 자들은
저 안에 거하는 자는 그
거하는 하는 그의 행하시는 자기도 행할지니라.
행하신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말씀하셨죠?
아멘.
사모님, 그 행하신 대로 같이 행한다는 무슨 말일까요?
주님과 똑같이.
그렇죠. 주님이 어떻게 행했습니까?
계명을 지키고 말씀대로 사니까.
주님은 십자가를 지셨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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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들의 죄를 담당치 해서 십자가 지셨죠?
아멘.
그리고 우리도 저들의 죄를 담당치 해서 십자가 지고 가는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주여.
지금 말씀하시는, 아멘. 저 안에 거하는 자는 그 행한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말씀하셨죠?
자기도 행할지니라. 아멘.
그대로 행할지니라?
아멘.
아멘.
그냥 자, 권사님, 내가 십자가 지고 가는 쉬워. 십자가 위에서도 사랑을 잃어버리지 않고 끝까지 사랑했다 그 말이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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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요한복음 13장 34절 한번 봉독하셔요.
14장이요?
13장 34절. 171쪽입니다.
30 몇 절이요?
34절이요.
이에 무리가 대답하되 우리는
아닌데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13장
새 계명이라고 그랬죠?
아멘.
새계명.
그래 예수님께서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은 마지막 이제 십자가 치러 가시면서 제자들에게 마지막 유언을 남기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그간에 있던 복음이 아니라 이건 자기가 특별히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거란 말입니다.
아멘.
아멘.
새 계명이죠?
아멘.
아멘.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시는 내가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라. 어떻게 사랑하라고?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 같이.
그렇죠?
십자가.
내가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말씀하셨죠?
아멘.
서로 사랑하라.
아멘.
아멘.
권사님, <laughs> 이 말씀이 여기 쳐다보세요, 사모님. 내가 저를 사랑하면 저도 나를 사랑할 줄 알아야 돼요. 그게 교인들이요.
서로.
교회예요, 그게.
아멘.
그러니까 여기서 일방적으로만 사랑을 하는 게 아닙니다. 아멘. 권사님, 여기서 뭘 가르쳐줍니까? 한번 여기 뭘 가르쳐줘요? 여기 쳐다보세요.
사랑하라.
예수님께서 우리를 일방적으로 사랑했어, 안 했어요? 사랑했어, 안 했어요? 우리도 사랑해야 돼, 안 돼요?
해야죠.
예수님이 사랑해야 돼, 안 돼요?
해야죠.
그래서 지금 말씀하시는 서로 사랑하는 것은 너희들이 나한테 내가 너희를 일방적으로 사랑을 받았은즉 십자가에 못 박히면서까지 너희들 사랑했은즉 너희들 또 나를 위해서 십자가 지고 가그라 그 말이요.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이해가십니까?
아멘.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사랑하라 말씀하셨죠?
아멘.
그러면서 그 다음에 35절이요.
어디 여기 요한복음.
요한복음.
예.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을 알리라.
무슨 말일까요? 무슨 말씀입니까?
사랑하면 제자인 줄 알리라.
여기서 보세요. 원수를 위해서 십자가 지고 가면은 저 사람 틀림없이 예수님 제자지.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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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요. 네가 정말로 원수를 위해서 십자가 지고 가면서 하면 아, 저 사람 하나님 예수님 제자네. 아멘. 안 하면은
제자가 아니라.
제자가 아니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정신 차려야 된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라면은 아멘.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도 당연하지만은 예수님의 명령도 지켜야 된다 그 말이에요.
아멘.
그래야 예수님 제자라고 말이다. 이제 사랑이란 뭘 얘기하는 건지 알겠죠?
아멘.
사랑하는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
아멘.
아멘. 저 안에 거하는 자는 그 행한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말씀하셨죠?
아멘.
예수님이 그렇게 행하셨으니까 우리는 그분의 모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제자이기 때문에 그 일을 해야 된다고 말이야. 그 다음에요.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새 계명을 너희에게 쓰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처음부터 가진 옛 계명이 이 옛 계명은 너희의 들은 바 말씀이거니와.
아멘. 지금 말씀하시죠? 이거 분리해서 지금 들어보셔야 돼요. 분리해서 새 계명과 지금 여기 말씀하시는 거 분리해서 들어봐야 돼요. 아멘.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새 계명을 너에게, 어? 새 계명을 너에게 쓰는 것이 아니라 그렇죠? 새 계명을 쓰는 것이 아니라 너희에게 처음부터 가진 계명이니 그렇죠? 뭐 계명이 뭡니까? 처음부터 가진 계명이 뭡니까, 사모님?
사랑하라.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하나님 사랑하라. 구약에 있어요, 없어요? 율법이 아니요.
율법이.
율법이죠?
아멘.
그리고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고 그랬죠?
아멘.
내 몸같이 사랑하라고 했죠? 그런데 거기는 십자가 지고 사랑하라고 했어? 그냥 내 몸같이만 사랑하라고 했어?
그냥 몸같이 사랑.
같아요? 달라요?
달라.
다르죠? 내 몸같이 사랑하는 것과 내 몸같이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내 생명을 주어서 사랑하라 그 말이죠. 이해가 다르죠? 근데 예수님의 새 계명은 내 생명을 줘서 사랑해라.
아멘.
십자가 지고 사랑해라. 다시 그들에서 생명을 바칠 수 있는 믿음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실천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새 계명을 네게 쓰는 것이 아니요. 아니라 그죠? 새 계명을 주는 것이 아니라 지금 말씀하시는 것은 처음부터 가진 계명이니 곧 옛 계명이니 너희 들은 바 말씀이 아니요.
아멘. 너희가
그렇죠? 구약의 말씀이지만
아멘.
말씀 가지고 되는 것이 아니라, 자 권사님, 말씀 가지고 되는 것이 아니죠? 예수님이 십자가가 있었기 때문에 구원이 완성한 거죠.
아멘.
사랑이 완성한 거죠.
아멘.
아멘. 그 다음에요.
8절이요.
네.
다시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쓰노니 저에게와 너희에게도 참된 것이라. 이는 어두움이 지나가고 참 빛이 벌써 비침이니라.
자, 참빛이라고 했죠?
아멘.
그것이 참빛이요. 권사님, 참빛이 뭐예요? 참빛이라고 물어보면 사람들이 참빛이 뭐예요?
사랑 십자가.
주님 십자가를 지신 그
십자가를 지면서 사랑하는 게 참빛이요.
아멘.
권사님, 십자가 지면서 사랑하는 사랑이 변해요, 안 변해요?
아멘. 안 변해요.
회전이 있어요, 없어?
없어요.
없죠. 그래, 완전한 사랑을 얘기하는 겁니다. 완전한 사랑을 얘기하는 거죠. 지금 말씀하시죠. 아멘.
아멘.
다시 너에게 말하는 새 계명을 너에게 쓰는 것이 주거니와 너희에게는 참된 것이라. 너희와 저에게 참된 것이라.
아멘.
너희의 저에게 뭘 여기서 두 가지를 얘기했죠. 자, 다시 읽어봐요. 다시 너에게
다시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쓰노니 저에게와 너희에게도 참된 것이라.
저에게와 너에게 참된 것이라.
아멘.
무슨 말씀일까요?
믿지 안 믿는 자들을 말합니다.
아니요. 저희에게는 구약을 믿는 사람들 얘기하는 것이고, 유대인들이고요.
아멘.
너희에게는 뭐요?
지금
예수님 제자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아멘.
아멘. 율법주의자들과 예수님 제자들 말씀하시는 거예요.
주여.
아멘.
아멘.
저에게나 너에게는 참된 것이라, 참된 것이라, 그것이 참된 것이라 말이다.
아멘.
예수님이 이 새 계명 이것이 참된 것이라 말이다. 이것은 변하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참된 것이요.
네.
십자가 지면서까지 변하지 않는 것? 그래 뭐요? 십자가 지고까지 면서 사랑하는 것?
아버지.
이는 어두운데 어둠이 지나고 참빛이 벌써 비침이라 말씀하셨죠?
아멘.
이게 참빛이라고 말이요.
아멘.
참빛이라고 말입니다.
아멘.
이해가십니까?
아멘.
참빛이 뭐냐고 물어본다면 뭐라고 그럴까요? 대답을 뭐라고 그럴까요?
예수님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를 사랑하셨.
다 그렇죠. 그 십자가 지고 채찍 맞으시면서도 변하지 않고 끝까지 사랑하신 그 참빛 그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주여.
그것이 제자라고 말입니다.
아멘.
이것이 해야 된다는 말이다. 이것이 하나님의 자녀로서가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로서 해야 된다고 말입니다.
아멘.
아멘.
주여.
그 다음에요.
빛 가운데 있다 하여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지금까지 어두움 가운데 있는 자요.
빛 가운데 거한다 있다 하며 그랬죠?
아멘.
빛 가운데 빛이 뭔지 알겠죠?
아멘.
내가 빛이라는 게 그냥 내가 마음을 밝게 하고 이렇게 빛이 아니라 내가 십자가 저 사람 때문에 채찍 맞고 고통받고 십자가 못 박혀도 저 사람 죄 때문에 십자가 못 박혀도 그를 끝까지 사랑할 수 있는 사랑, 스데반 집사님이죠.
아멘.
그냥 그래요. 스데반 집사님 그렇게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했어요.
참빛이 됐어 안 됐죠?
됐어요.
아멘. 빛 가운데 거한다 하면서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지금까지 어두운 데 거하는 자요 말씀하셨죠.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요. 절대로 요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님의 그 마음으로, 그 행함으로, 그의 중심을, 그의 사랑을 그대로 품고 나가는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아멘.
쉬운 것이 아니죠?
주여.
쉬운 것이 아니죠?
아멘.
극히나 어렵지만 극히 정말로 보람된 것이겠다 이 말씀하시던 거란 말이다. 이 세상에 복음을 슬슬 전해가지고 구원받는 게 아니요. 아멘. 확실히 예수님의 제자로서 행할 일을 다 하고, 아멘, 그분이 원하는 것을 이룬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아멘.
그 다음에요.
그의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빛 가운데 거하여 자기 속에 거리낌이 없으나.
자, 그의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언제죠?
아멘.
사랑하는 자는?
아멘.
지금 여기서 사랑이라는 것은 내가 있다 없어지는 사랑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아멘.
십자가에 못 박혀도, 날 채찍을 때려도, 딸기를 때려도, 침 같은 걸 당해도, 돌로 침을 당해도 하면 변하지 않고 사랑이 식어지지 않고 끝까지 사랑하는 그 사랑을 얘기하는 거예요.
아멘.
기독교인들은 이것이 필요하죠.
주여.
기독교인의 진리 증거가 뭡니까, 권사님? 바로 이것이 증거 아니요?
아멘.
내가 예수님 제자라는 증거가 뭡니까? 바로 이것이 증거란 말이다. 이렇게 돼 있으면 사람은 너는 참 빛이라고 말이다.
아멘.
아멘.
자, 2장, 요한일서 1장 6절 한번 읽어봐요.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두운 가운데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치 아니함이거니와.
7절이요.
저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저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그렇죠?
아멘.
예수님께 빛 가운데 계셨죠?
아멘.
십자가 못 박히면서도 계셨죠?
아멘.
안 계셨죠?
계셨어요.
빛 가운데 그냥 빛을 가지고 끝까지 지켜나가셔.
아멘.
계신 것 같이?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하면, 그렇죠?
아멘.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누구와 사귐이 됐죠?
예수님과.
예수님과 한 몸이 됐다 그 말이요. 교제가 되고, 아멘. 있고 그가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게 하실 것이 말씀하셨죠?
아멘.
여기서 문제는 그거요. 예수님이 십자가 못 박히고 고통 받으셔서 우리를 죄를 식수해 주신 것은 사실입니다. 그런데 내가 그렇게 삶으로서 깨끗함을 받는 거예요. 그렇게 삶으로서 깨끗함을 받는 거예요.
아멘.
그렇게 안 살면 마귀에게 매여 안 매요? 죄에 빠져 안 빠져? 제 종이 아니라 그냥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죄를 범하지 않은 사람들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지금들 보면 안타까운 게 바로 그겁니다. 아멘.
아멘.
그 다음에 11절이요.
그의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두운 가운데 있고 또 어두운 가운데 행하며 갈 곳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어두움이 그의 눈을 멀게 하였습니다.
자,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언제죠?
아멘.
사모님? 미워하는 거는 어둠의 세력이요, 밝음의 세력이요?
어두움 세력.
어둠의 세력이죠?
아멘.
그러니 내가 하나님의 빛 가운데 간다면 어둠의 세력을 물리쳐야 되겠죠.
아멘.
그래요. 내가 하나의 빛이니까 빛 가운데 가면 어둠을 물리쳐야 되겠죠.
아멘.
그런데 사람들이 그것을 몰라. 내가 하나의 빛 가운데 하나의 자녀다. 이젠 빛 가운데 생활해야 되는데 빛 가운데 생활하는 게 아니라 그냥 믿기만 해. 내가 정말로 가슴에서 손을 얹고 여러분들 생각해보셔요. 해보셔요. 내가 정말 과연 빛 가운데 살고 있나 아닌가. 아멘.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두운 데 가운데 있고 또 어두움이 그 가운데 행하여 갈 곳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어두움이 그 자기 눈을 가지었습니다. 아멘. 어두움이 누가 가렸어요? 마귀가 내 눈을 멀게 했단 말입니다.
아멘.
우리는 이 세상에 눈을 가진 사람들에게, 영적인 눈을 가진 사람들에게 대해야 될 줄 없습니다. 아멘. 그래서 7절 한번 다시 읽어봐요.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새 계명을 너희에게 쓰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처음부터 가진 옛 계명이니 이 옛 계명은 너희의 들은 바 말씀이거니와.
아멘. 옛 계명은 말씀이거니와.
아멘.
자, 사모님, 말씀과 실체는 같아요, 달라요?
다르죠.
자, 보세요, 권사님. 옛 계명은 그렇게 하라고만 했어요. 실제로 못 바뀌었습니까?
그렇게
안 바뀌었죠. 하라고만 명령했지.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실천해 보이셨어, 안 보이셨어?
보이셨어요.
그게 지금 그 옛 계명도 중요하지만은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새 계명을 줄 적에 내가 너희를 사랑같이 너희도 사랑하라.
아멘.
자기가 실제로 실천하면서 우리가 실천을 하라는 겁니다.
아멘.
우리가 실천하지 않으면 참빛이 돼야 안 돼요?
안 돼.
안 되죠. 우리가 실천해서 그분이 예수님이 걸어간 발자취를 따라가는 사람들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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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들 보면 캄캄해요. 그냥 믿기만 해요. 내가 다 똑같이 믿어도 천국에 있다고 믿어. 오늘 말씀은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새 계명대로 내가 실천해 나가는 사람인가 아닌가, 그 말씀을 듣기만 하고 내가 나 자신을 속이는 사람인가. 아멘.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새 계명을 너희에게 쓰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계명이니 이는 옛 계명이거니와 너희에게 들은 바 말씀이거니와. 그렇죠?
아멘.
권사님, 예수님이 오셔서 십자가 못 박히리라 하고 이 구약에 나왔죠, 안 나왔죠? 그 말씀이요, 실제요?
말씀이죠.
말씀이죠. 그런데 예수님 오셔서 십자가 못 박히는 실제요, 아니요?
실제.
바로 이 실제가 없으면 우리는 헛것이라고 말이죠. 예수님이 십자가 못 박히지 않았다면 아무 의미가 없단 말이다.
아멘.
역시 마찬가지 우리가 같이 옛 계명이 우리를 그렇게 살라고 했지만 나는 실천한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는 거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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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절이요.
다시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쓰노니 저희에게와 너희에게도 참된 것이라. 이는 어두움이 지나가고 참 빛이 벌써 비치니라.
아멘. 참 빛이 됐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셨기 때문에 참 빛이 열매가 맺은 거예요.
아멘.
구약은 열매가 아니요.
아니요.
그 말씀이지 열매가 아니요. 그건 예수님께서 오셔서 열매를 맺었어요, 안 맺었어요?
맺었어요.
우리는 그냥 말씀 듣기만 해요. 그냥 듣기만 해요. 듣기만 하면 내가 맺은 거예요?
아니에요.
아니잖아요. 내가 실천 그대로 해야만이 우리가 열매를 맺는 것이란 말이다.
아멘.
참 빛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말씀하시기를.
아멘.
한번 이해가십니까?
아멘.
이게 믿음이란 말이다. 그런데 사람들이 캄캄해 어두우며 뭔지 몰라.
그러니까 제멋대로 사는 거지. 아멘. 제멋대로 사는 거죠. 아멘. 9절요.
빛 가운데 있다 하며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지금까지 어두운 가운데 있는 자요.
여러분들 자신의 신앙을 한번 점검해봐. 가슴에서 손가락 생각해봐. 내가 형제를 미워했나 안 했나? 미워하면은 나는 어둠이다. 아니, 하나님 자녀가 아니구나. 믿기는 믿어도 하나님 자녀가 아니구나. 자, 스데반 집사님이 자기가 바른 말 했어 안 했어요?
했어요.
그래 이랬는데 바른 말 했죠? 그건 이를 갈고 돌을 쳤어 안 쳤어? 스데반 집사님 마음이 변했습니까? 안 변했습니까? 안 변했죠? 저들에게 죄를 돌리지 마옵소서 하고 무릎 꿇고 기도한 사람이 스데반이요. 아멘. 이것이 우리에게 있어야만 된다는 겁니다. 이것이 참빛이란 말이다. 스데반이 참빛이 됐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멘.
아버지 주여.
빛 가운데 있다 하면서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지금까지 어두운 가운데 있는 자로 말씀하죠.
아멘.
여러분들 지금까지 형제를 미워한 점이 있으면은 회개하세요.
주여.
거듭나야죠. 새사람 돼야죠. 예수님의 볼을 밟고 예수님의 걸어간 발자취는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그분이 걸어가지 않은 발자취를 따라간 사람들이 돼야만이 구원받는다고 말입니다.
주여.
아멘.
그냥 믿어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을 이룬 사람들이 구원받는다는 거예요.
주여.
10절이요.
그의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빛 가운데 거하여 자기 속에 거리낌이 없으나.
아멘. 거리낌이 없다고 그랬죠?
아멘.
아마 자기 양심 되돌아보면 거리낌이 많을 거라마.
주여.
그렇죠? 이게 굉장히 심각한 문제요. 아멘. 이게 왜? 지금 여러분들은 얼굴 뜨겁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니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게 하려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려고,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게 하려고,
주여.
참빛이 되게 하려고 말씀하시는 거란 말입니다.
아멘.
얼굴 뜨겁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니요. 이렇게 해서 얼굴 뜨겁지 않은 생활을 하란 말이다. 그래서 말씀하시죠.
주여.
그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빛 가운데 거하여, 빛 가운데 거하여 자기 속에 꺼리낌이 없나니 말씀하셨죠.
아멘.
천국을 가도 꺼리낌이 없어야 되겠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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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앞에서도 하나님 앞에서도 꺼리낌이 없는 여러분들이 생활이 되어야 될 줄 없습니다.
아멘.
그게 11절이요.
그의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두운 가운데 있고 또 어두운 가운데 행하며 갈 곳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어두움이 그의 눈을 멀게 하여.
이 사람 천국 가갔어?
못 가지요.
이 사람 천국 가갔어요, 사모님?
성경인데 어떻게 가?
성경인데 어떻게 가?
길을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말씀하셨죠? 해냈죠?
아멘.
예수님이 길이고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 올 자가 없네가 예수님 따라가는 사람 돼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 따라간다는 게 아니라 십자가만 지고 가는 게 아니라 사랑을 지고 가는 사람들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아멘.
원수를 해서 사랑할 수 있는 사람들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권사님, 교회가 이것이 교회입니다.
아멘.
이것이 구원의 방주입니다.
아멘.
아멘. 끝까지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말씀하시는 것 같이 지켜나간 사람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럼 다 따라갔지, 권사님? 다 따라갔죠?
아멘. 아멘.
여러분들 마음에 터놓고 한번 하나님과 터놓고 한번 말씀해봐요.
주여.
생각해봐.
아멘.
꺼리낌이 있나 없나? 아마 말은 못해도 아마 부지기 있을 거예요 아마. 아멘. 여러분들 이렇게 후회된 헛된 생활 하지 말고, 아멘. 하나님 앞에 떳떳하게 그분 앞에 떳떳하게 갈 수 있는 믿음을 가지라 그 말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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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두운 가운데 행하고, 그렇죠?
아멘.
또 어두운 가운데 행하여 그 갈 곳을 알지 못하나니. 아멘.
아멘.
얼마나 불쌍한 사람들이요? 10년, 20년, 30년, 40년, 50년, 60년 믿어가지고 장로라고 권사라고 장로 한 사람들이 이렇게 어두운 가운데 하면 얼마나 불쌍한 사람들이에요. 그러면. 아멘.
아멘.
떳떳하게 떳떳하게 내가 천국 갈 수 있는 믿음으로 바꿔지는 사람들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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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이 말씀 듣는 여러분들 다 이렇게 정말 오늘 말씀같이 변화받아서 떳떳하게 꺼리낌 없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떳떳하게 나가서 너는 내 아들이라고 아버지 인정받는 여러분들이 될 줄 없습니다.
아멘.